이 시간 고린도후서 6장 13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고린도후서 6장 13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한 가지 요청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 말씀은 짧지만 분명하고 강력합니다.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깊은 애정과 함께 이 말을 전합니다. 그는 자신을 이름 없는 사람 같지만 유명한 자로, 죽은 사람 같지만 살아있는 자로, 근심하는 사람 같지만 항상 기뻐하는 사람으로, 가난한 사람 같지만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사람으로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에 자신을 그렇게 소개합니다. 이러한 고백은 바울이 얼마나 복음 앞에 자신을 비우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렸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는 이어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덧붙이죠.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다. 즉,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사랑이 식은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 스스로 닫혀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마음이 닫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자주 닫혀버립니까? 상처받고 오해받고 거절당할 때 우리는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 더 이상 기대하지 말자. 나만 손해보지 말자. 이젠 거리 두자. 끊고 살자. 이러한 감정은 점점 마음을 좁아지게 만듭니다. 결국 우리는 고립감과 단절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좁은 마음으로 살라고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넓고 크며 우리 안에도 그런 마음을 품기를 원하십니다. 넓은 마음은 비움에서 시작됩니다. 빌립보서 2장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예수님은 하나님 본체이시지만 사람의 형체를 입으셨고 자기를 낮추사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해 대신 죽기까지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넓히는 일은 내 안을 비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존심을, 고집을, 상처를, 욕심을 비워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빈자리에 은혜로 채우시도록 허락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한다는 말을 감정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결단입니다. 비우는 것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의지의 결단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넓은 마음을 갖기 위해선 이 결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비워야 채워집니다. 2011년 서울 지하철역에서 있었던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 여성이 승강장에서 갑자기 쓰러졌는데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아무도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괜히 엮일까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누군가가 하겠지. 이런 망설임 속에 결국 도움의 손길은 없었고 그녀는 생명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무관심 그리고 닫힌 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였습니다. 성령의 사람이라면, 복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웃의 아픔에 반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마음이 넓다는 것은 다른 이의 고통을 내 일처럼 받아들이는 능력입니다. 성경의 인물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넓은 마음을 어떻게 품게 되었을까요? 구약시대의 질서에 따라 12지파 중에 레위 지파는 기업이 없었습니다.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근간의 배분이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기업이 되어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믿음의 삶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세상적인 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기업이 되어주십니다. 시편 119편 32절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공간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먼저 내 것을 비워야 합니다. 마음을 넓히는 자만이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복음 공동체는 넓은 마음 위에 세워집니다. 사도행전 2장의 초대교회는 넓은 마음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소유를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안에서 한 마음을 이루었습니다. 이기심과 욕심으로 뭉쳐진 공동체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넓어진 마음을 가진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삶의 자리에서 실제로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닫혔던 마음을 다시 열어보십시오. 내 상처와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넓히시고 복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넓은 마음은 훈련이 아니라 은혜의 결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넓으신 사랑의 마음을 허락하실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것을 작정합시다. 만물의 창조주로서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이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나를 지으신 나의 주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 온 몸을 찢기고 피 흘리기까지 그 영광을 내려놓으셨습니다. 그 역사적인 사실을 아는 우리가 그분의 제자로서의 내려놓는 삶을 살기를 어찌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고 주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을 넓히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복음을 흘려보내는 귀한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을 기대하고 그렇게 살기로 작정하는 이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